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해줘경제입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전 세계를 상대로 무역전쟁을 벌여오다가 그 기세가 좀 누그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 관세가 높을 것은 분명하고요. 그렇다면 엔켐의 이 높은 관세가 미국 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 역시 여전합니다. 그렇다면 이 높은 관세가 엔켐에게 얼마나 실적에 도움을 줄지, 그래서 목표 주가는 얼마까지 생각할 수 있을지 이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 전해드릴 주요 내용 먼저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시장 및 투자인데요. 전해액 시장 먼저 점검해보고요. 전 세계 시장, 또 미국 시장 등등 점검해보고 앞으로 시장 전망도 해보고요. 또 이 시장에서 엔켐이 얼마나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을 대응하는 엔켐의 준비, 즉 생산 캐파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전망을 해보고요. 이 생산 캐파를 위해서 얼마의 돈이 필요한지도, 얼마의 돈이 투입돼야 되는지도 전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적 및 기업 가치인데요. 이렇게 시장을 전망하고 시장에 대해서 그 캐파로 준비를 하는 엔켐이 얼마나 출하량을 낼 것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출하량을 바탕으로 해서 실적 전망까지 해보고요. 실적 전망까지 해봤으면 이제 valuation을 할 수가 있죠. Valuation 해보고 목표 주가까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전해액 시장입니다. 작년에 142만 톤의 전해액 시장이 형성됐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역시 전기차고요. 요즘 전기차가 chasm이네, 수요가 정체됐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장 큰 시장이 전기차 시장입니다. 그리고 ESS 시장 무시할 수 없죠. 전기차가 13%의 앞으로 평균 연평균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ESS가 14%입니다. 그리고 전체 시장 규모에서 봐도 ESS가 만만치 않은 규모를, 빨간색이 ESS죠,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엔켐이 ESS용 시장에도 진출한다라는 그런 소식도 들렸던 거고요. 작년에 142만 톤의 전해액 시장은 올해 161만 톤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2027년까지 205만 톤까지 그 시장이 성장해서 전반적으로 연평균 13%의 성장률을 보일 것이다 라고 시장 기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수량 기준 전세계 전해액 시장 봤습니다. 이번엔 전세계 시장을 금액 기준으로 보려고 하는데요.
수량 있잖아요. 여기에 단가 곱하면 금액 나오죠. 그렇게 해서 금액을 평가를 해봤고, 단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각 전해액 업체들의 매출 실적과 그리고 판매량을 봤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금액의 판매량 나누면 킬로그램당 얼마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평가를 해봤더니 작년에 전해액 가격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사실은 당연합니다. 이런 이유인데요. 전해액에서 가격 비중이 가장 큰 것이 바로 리튬입니다. 리튬을 비롯해서 다른 광물들 가격이 2023년 아주 폭락합니다. 그러면서 전해액 가격도 따라서 떨어진 것 같고요. 2024년에 이렇게 크게 떨어진 가격이, 리튬 가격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떨어진 가격이 반영이 돼서 전해액 가격도 크게 떨어진 것 같고요. 전해액이 2022년, 2023년까지만 해도 10불 이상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낮아진 가격이 반영이 돼서 2024년에는 킬로그램당 5.5불로 평가가 되고요. 이 단가를 수량에 곱하면 2024년에 127억 달러, 우리 돈 18조 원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EV가 가장 많고 그 다음 ESS 순이고요. 그런데 앞으로는 수요가 회복되면서 가격도 점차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이렇게 수량이 증가하고 또 가격도 상승을 하면서 올해 2025년에는 137억 달러, 그리고 27년에 158억 달러까지 우리 돈으로 23조 원 정도 되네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7년에는 단가가 킬로그램당 7.3불까지 회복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요. 엔켐이 미국 시장에서 아주 큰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평가되기 때문에 미국 시장만 이렇게 따로 떼놓고 좀 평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의 2차전지 수요를 바탕으로 해서 미국의 전해액 시장은 얼마나 될까 가늠을 해본 거고요. 기가와트 아워당 1,000톤의 전해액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이 전해액 시장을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19만 톤으로 평가가 됩니다. 전 세계 시장이 142만 톤이었잖아요. 이 중에 19만 톤이 미국에서 소비됐다라고 평가가 되고요. 그런데 앞으로 그림에서 보시듯 아주 가파르게 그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IRA 때문에 많은 배터리 업체들이 미국에 진출을 했죠. 우리나라 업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미국의 배터리 생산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해액도 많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세계 시장 성장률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미국에서 그 전해액도 2차전지 생산량 또 소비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2024년에 19만 톤이었던 전해액 시장은요, 올해 29만 톤, 내년에 39만 톤, 27년까지 50만 톤의 전해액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요.
2027년에 앞서서 봤을 때 전 세계 전해액 시장이 205만 톤이었죠. 이 중에 대략 4분의 1이나 되는 수량이 미국에서 소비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전해액 시장 연평균 성장률은 13%였죠. 미국에서는 무려 연평균 40%씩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요. 이 시장의 성장은 단연코 EV가, 전기차가 이끌고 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 55%까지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ESS도 만만치 않은 17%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절대 규모에 있어서도 EV에 결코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죠. 그리고 그림 맨 위에 아주 얇은 연두색으로 얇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보이시죠? consumer용인데요. consumer용은 여러분들 스마트폰 하나씩 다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 스마트폰 안에도 2차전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좀 쓰다 보면 금방 배터리 닳아요. 보조 배터리도 하나씩들 또 많이들 들고 다니십니다. 이 보조 배터리가 요즘은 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들 많이 나와서 굳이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도 없고, 또 다리도 달려 있어서 무선 충전하면서 다리를 펼쳐서 거치대 역할까지 하는 그런 아이디어 상품들, 보조 배터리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수량 대단히 많아요. 스마트폰이나 보조 배터리나 등등 수량 대단히 많고 다들 하나씩 들고 다니시지만, 그런데 그 용량에서 보면 전기차나 ESS에 비해서 그 용량은 대단히 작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이런 consumer용의 전해액이나 2차 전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맨 위에 아주 가느다랗게 조금 보이는 정도고요. 그리고 이 시장은 대단히 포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률도 그리 높지 않아요. 연평균 성장률 약 6% 정도 예상됩니다. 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전 세계 시장에서 얼마의 비중을 갖는가, 2024년에 13% 정도로 평가가 되고요. 이게 25년, 26년을 거쳐서 27년까지 가파르게 미국 시장이 성장하면서 전 세계 전해액 시장 중 25%, 약 4분의 1이 미국에서 전해액이 소비될 것이다 라고 평가됩니다. 이렇게 미국 시장이 유망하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아주 큰 수혜를 입을 것 같은 엔켐이 또 요즘 주가가 아주 뜨거웠던 거고요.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지도 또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네, 엔켐이 전 세계 전해액 시장에서 얼마의 비중으로 플레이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국 업체가 1등부터 7등까지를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켐이 3% 정도로 8등인데요.
불과 22년, 2년쯤 전까지만 해도 엔켐이 4위였어요. 그런데 엔켐이 4위에서 8위까지 밀려났습니다. 불과 한 2년 사이에 말이죠. 중국의 저가 공세가 아주 매서웠는데요. 그런데 이런 가격을 무기로 한 중국 제품들이 미국 시장에서 사라진다면, 그렇다면 다시 엔켐이 그 시장 지위를 크게 회복하고 예전 시장 지위를 오히려 넘어설 것이다 라는 기대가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이러한 시장에 대응해서 엔켐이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준비는 결국은 캐파일 텐데요. 그 캐파를 어떻게 준비를 해왔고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지 보겠습니다. 2024년 완공 기준으로요. 이 완공 기준과 준공 기준이 있는데요. 완공은 다 건설을 한 거예요. 그리고 준공은 사용 허가를 받는 거죠. 설계대로 건설을 했는지, 규정은 제대로 지켜졌는지 이런 것들을 다 검토를 해서 정부에서 승인을 받는 게 이게 준공이고요. 완공 기준으로 해서 연말 완공 기준으로 그 캐파를 가늠해 보겠습니다. 2024년 63만 톤의 캐파를 마련해 놓고 있고요. 그리고 2025년 올해 말까지 86만 톤까지 그 캐파를 상당히 크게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폴란드, 헝가리, 조장, 장강 등 유럽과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캐파를 늘릴 것으로 보이고요. 그런데 미국도 늘리기는 늘리는데 다른 유럽이나 중국에 비해서는 캐파가 좀 작죠. 미국은 건설 비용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미국이 시장은 크지만 건설 비용이 너무 비싸서 캐나다나 멕시코 등 그 북미 다른 지역의 인접 국가의 생산 캐파를 늘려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이런 방식들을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엔켐도 캐나다에 또 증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미국은 생산 캐파가 그래서 시장은 크지만 제일 작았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유럽과 중국이 더더욱 그 캐파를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만 미국도 이제는 크게 늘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얼마 전에 캐나다에 늘릴 것으로 준비해왔던 캐파를 미국으로 돌렸다라는 소식이 들렸고요. 이게 26년에 반영이 돼서 인디애나의 17.5만 톤의 새로운 캐파가 준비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에도 이번에는 의미 있게 캐파가 상당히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26년에 캐파가 25년에 비해서 거의 2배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26년 전해액 시장이 183만 톤이라고 했잖아요. 물론 26년 말 기준 생산 캐파이기 때문에 153만 톤이 26년에 다 돌아간다는 물론 아니고요. 25년 말 기준 86만 톤이 돌아간다라고 보더라도 183만 톤이 전 세계 시장인데 상당히 많은 캐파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캐파를 다 의미 있게 돌릴 수 있을 것인가, 이 재원은 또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가 사실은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공격적으로 시장을 대응하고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2027년 185만 톤까지 그 생산 capa를 늘리고요. 2027년에는 유럽과 중국은 더 이상 현재로서는 늘릴 계획이 없고 미국만 크게 늘릴 계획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시장이 엔켐도 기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만 크게 늘려서 185만 톤까지 전체 capa를 늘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capa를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capa를 늘리기 위해서 얼마의 돈이 들 것인가, 지금부터 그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비용을 추산해 볼 수 있어야 재무제표에 반영하고 valuation을 해서 목표 주가를 설정해 볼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경영상의 리스크는 없는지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 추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주요 가정이 또 필요한데요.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지난 3년간 엔켐이 시설 투자에 이만큼 돈을 썼습니다라고 밝혔죠. 그리고 지역별 캐파 계획, 그리고 물가 수준 등을 고려해서 지역별 건설비를 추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당해년도 캐파, 연말 기준이죠. 당해년도 캐파는 전년도와 당해년도 2년간 투자해서 캐파를 준비한다 라고 가정을 했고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가정들이 있어요. 그런데 일일이 여러분들께 언급해 드리는 것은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하고요. 주요 가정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2023년에 1129억 원 투자했다, 시설 투자했다라고 엔켐은 밝히고 있고요. 2024년에는 크게 줄어서 535억 원입니다. 2024년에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요. 전에 가격 말이죠. 많이 떨어지고요. 또 시장도 많이 침체했던 모습을 앞서서 보여드렸죠. 거기에 맞춰서 엔켐이 투자 비용도 이렇게 크게 2024년에는 줄였습니다. 그런데요, 2025년에는 아주 크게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서 캐파 계획 보여드렸잖아요. 이 캐파 계획에 따르면 2025년에는 무려 2,059억 원의 투자 금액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설 투자에만 이 정도가 들어갈 것 같고, 2024년 10월에 2,500억 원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다라고 그 소식이 들렸죠. 여기에 대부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그 돈도 비슷하게 맞아 보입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더더욱 큰 투자가 진행이 되고요. 그런데 미국은 또 아주 비싼 동네예요. 그래서 투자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이런 미국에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 그 비용은 더욱 많이 필요해서 2,731억 원 투자 비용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2027년에는 다른 지역은 투자 계획이 더 이상 없고 미국에만 투자 계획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151억 원 2027년에는 그 시설 투자 비용이 필요하다라고 평가됩니다.
이렇게 많은 투자 금액이 앞으로 어떻게 잘 마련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건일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출하량을 전망해 보려고 합니다. 그 출하량을 바탕으로 실적 전망하고 또 valuation 할 수 있고 목표 주가까지 설정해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시장 상황이 이렇고 시설 투자에 이만큼 투자를 해서 그래서 출하량을 얼마나 할 수 있을 것인가 알아보겠습니다. 또 가정들이 필요한데 주요 가정만 몇 가지 짚어보면요. 생산량은 곧 출하량이다 라고 가정했습니다. 엔켐이 주력하고 있는 전해액의 특성은 이 신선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재고를 재워두지 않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재고는 없고 출하량은 곧 생산량이다, 같다라고 가정했고요. 그리고 지난 3년간 22년부터 24년간 엔켐의 확정적인 매출 있죠. 여기에 출하량까지 고려를 하면 전해액의 단가가 나옵니다. 이 전해액 단가 그리고 지역별 가동률까지 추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후 앞으로 시장 전망과 엔켐의 캐파 계획, 여기에 미국 관세 정책 등까지 고려해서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엔켐이 아주 크게 그 시장을 확대한다라고 가정했고요. 그리고 미국 외에는 중국 업체들이 아주 그 가격 공세가 더더욱 심해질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미국 시장을 잃은 중국 업체들이 미국 시장 외에 다른 시장에서는 이렇게 아주 공격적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정을 했고, 그리고 엔켐의 지역별 출하량 그리고 점유율까지 그런 시장 전망, 캐파 계획, 미국 관세 계획 등을 통해서 그 출하량과 점유율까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출된 각 지역별 출하량을 보면요. 2024년에는 엔켐이 49,000톤을 생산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별로는 그 표에서 보시듯 한국은 좀 미미하고요. 그리고 중국이 빨간색인데요. 17,000톤, 미국이 16,000톤, 유럽이 15,000톤으로 평가가 되고요. 2025년에는 미국 중심으로 크게 늘어서 미국의 38,000톤까지 그 생산량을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49,000톤이었던 24년 생산량이 올해 82,000톤까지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2026년 더욱 상승해서 11만 5천 톤까지 그 출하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2027년에는 지금까지 마련해 놨던 그런 캐파들이 폭발하면서 19만 톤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는 단연코 미국 시장의 상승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엔켐의 지역별 시장 점유율 좀 볼까요? 앞서서 전 세계 시장 물량이 있었고요. 또 각 지역별로 엔켐의 출하량 있었습니다. 출하량을 전 세계 시장으로 나누면 비중 나오죠. 그렇게 해서 그 비중을 도출을 해보면 미국은 8%, 또 미국 외 시장은 3%의 시장 점유율을 작년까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요.
25년, 26년, 27년에 걸쳐서 미국 시장이 아주 가파르게 그 점유율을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3%, 16%, 23%까지, 27년에 23%까지 미국 시장을 늘릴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미국 외 시장에서는 그 시장 점유율을 가파르게 늘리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중국 때문인데요. 미국 시장을 잃은 중국이 다른 지역에서 아주 거센 물량 가격 공세를 펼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느리기는 느리겠습니다만 아주 크게 느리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엔켐이 차지하는 시장 점유율은 24년에 3%로 평가가 됐는데요. 27년에 9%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크게 시장 점유율을 늘릴 수 있었던 데는 미국 시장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실적 전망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서서 시장 전망이며 캐파, 투자 비용, 출하량 전망, 또 시장 점유율까지 이런 온갖 것들을 예상을 해봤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실적 전망 해보고요. valuation 통해서 목표 주가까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적 전망을 하기 위해서는 또 몇 가지 가정이 필요한데요. 매출은 출하량 전망 앞서서 해봤죠. 여기에 예상 단가를 곱해서 매출을 뽑아봤고요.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금액은 전액 다 부채로 충당한다라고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발생하는 금융비용들 있죠. 이런 것들을 다 비용으로 추계를 했고요. 또 감상비가 여기로부터 또 추계가 되죠. 이 감상비는 전년도 말 캐파 증가량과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전년도까지 준비됐던 캐파가 올해부터 그 캐파의 감상비가 시작된다라고 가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 여기에 AMPC 세액공제 있습니다. 엔켐의 경우 전해액은 생산 비용의 10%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데요. 트럼프가 AMPC 세액공제 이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되는 세액공제액의 50%만 실적에 반영을 했고요. 그리고 향후 파생상품 평가 손익은 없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이거 무슨 얘기인지 잠시 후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켐이 발표한 작년 실적을 먼저 볼게요. 매출은 3,657억 원으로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적자입니다. 653억 원 적자를 봤습니다. 그런데 순이익이 무려 5,712억 원이나 적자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4,838억 원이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돈이 나간 건 아니고 장부상으로 평가손실 4,838억 원을 반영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평가 손실이 뭐냐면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이 전환사채가 시장가하고 전환가하고 차이가 나면 이 차액을 손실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손실 4,838억 원을 장부상으로 반영을 해서 순이익이 무려 5,712억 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장부상 평가 손실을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874억 원이 순손실인 것으로, 영업상 순손실인 것으로 평가가 되죠. 자, 이렇게 그 파생상품 큰 손실이 작년에 났습니다. 이러한 파생상품 평가 손실이 앞으로는 없다라고 가정을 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앞서서 가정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시장이 회복되고 미국 시장이 빠르게 개척하면서 올해는 6,897억 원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520억 원 흑자 예상합니다. 그리고 순이익으로는 344억 원 흑자를 예상하고요. 그리고 2026년까지 2025년 6년, 2년간 투자를 대폭 확대를 하죠. 2027년에는 크게 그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매출은 27년에 1조 7,300억 원 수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3,421억 원, 순이익은 2,634억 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래서 2025년은 흑자 전환의 한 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고, 25년, 26년 투자를 대폭 확대하는 두 해가 되고요. 그리고 2027년에는 이 두 해 동안 크게 투자를 확대한 효과가 나타남으로써 실적이 아주 급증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실적 전망을 바탕으로 해서 valuation 해보고 목표 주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목표 주가는 실적이 아주 크게 증가하는 2027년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평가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valuation 방법은 EV/EBITDA valuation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EV는 기업 가치고요. EBITDA는 현금 창출 능력입니다. 만약에 1년에 100억씩 현금을 창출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1000억 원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고 있다면 EV/EBITDA multiple 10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금 창출 능력은 영업이익에 감상비 더해서 구합니다. 영업이익은 현금 창출 능력이 맞는 것 같은데 감상비는 왜 더하냐? 감상비가 사실은 매년 장부상으로만 터는 돈이지 실제로 나가는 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현금 흐름을 볼 때는 감상비는 항상 더합니다. 그래서 현금 창출 능력을 볼 때는 영업이익에 감상비를 더해서 구하고요. 2027년 앞서서 실적 전망했었죠. 이렇게 영업이익 감상비를 감안해서 2027년에 현금 창출 능력 계산을 해보면 4,035억 원 나옵니다. 그리고 2027년에 전해액 대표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틴츠와 캡캠의 EV/EBITDA multiple 평균 9.3을 적용해서 기업가치 3조 7,300억 원 도출이 되고요.
그리고 자회사와 같이 있습니다. TDL이나 엔켐 모빌리티 등등이 있는데 얼마 안 됩니다. 약 600억 원 정도 평가가 되고요. 그래서 총 기업가치 3조 7,900억 원 평가됩니다. 네, 기업가치에서 또 순차입금을 빼야 시가총액이 나오는데요. 왜냐하면 기업가치는 시가총액에 순차입금 더해서 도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시가총액을 보려면 기업가치에서 순차입금을 빼야 하는데 2027년 기준 순차입금 2,700억 원 예상됩니다. 그래서 2,700억 원을 빼면 목표 시가총액 3조 5,200억 원 평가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 시가총액 나왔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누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 주가 나오죠. 그래서 목표 주가는요, 16만 6,300원 도출됩니다. 실적이 상당히 가시적이고 그 실적이 아주 크게 기대되는 경우에는 비교적 먼 실적까지 주가에 아주 빠르게 반영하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앞으로 시장이 엔켐의 이런 실적 기대를 주가에 얼마나 빠르게 반영하는가가 앞으로 주가의 방향을 결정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시나요? 도움이 된다, 뭐 해야 된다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